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아직 일곱째 인이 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그 다음 장면이 이어지는데요. 재앙과 심판의 바람이 불어오기 직전에 폭풍전야의 상황입니다. 그때 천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을 쳐줄 준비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것이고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인이죠. 그리고 인침을 받은 사람들의 숫자를 말하는데 14만 4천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숫자죠. 그런데 신천지라는 단체에서는 이 숫자를 그대로 표방해서 14만 4천 명 안에 들어와야 한다고 합니다. 잘못된 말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만희라는 다른 교주를 섬기는 사람들인데요. 14만 4천은 각 지파에서 1만 2천 명을 더한 사람입니다. 1만 2천 명은 하나님의 백성을 나타내는 숫자 12와 크게 많음, 충만을 나타내는 1000을 곱한 것입니다. 즉, 충만하다, 매우 많다라는 비유적 표현이죠. 텍스트 그대로의 숫자가 아닙니다. 12지파 모두가 그렇게 됐다. 그것을 12번 더했다는 말이죠. 그것은 끝없이 많다, 셀 수 없이 끝없이 많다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이렇게 찬양했다고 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 장면을 고영원 선교사님이 찬양으로 만드셨는데 그 찬양의 제목이 바로 비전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말이죠. 언젠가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주님 앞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꿈이고 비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 땅에서 무언가를 이루고 어떤 위대한 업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큰 비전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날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닌 주님과 함께할 영원한 그날을 꿈꾸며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늘 시민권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영원히 주님과 함께할 그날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도 하늘 시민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의 본질은 하늘 시민권자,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젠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을 예배하게 될 그 영광스러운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의 정체성을 늘 기억하며 하늘 시민권자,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이 땅에서도 살아가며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